안녕하세요 여러분, 별나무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2018년 6월 5일 드디어 우리 나무가 전역을 했습니다. 와, 이제 이 날이 오긴 오는구나. 진짜 드디어 전역을 하네. 전역하면서 진짜 와, 너무 신기했어. 진짜 와, 내가 전역을 하는구나, 하긴 하는구나. 와, 이런 생각이 막 들면서 애들이랑 이제 가모님이랑 인사하는데 좀 찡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저한테 이제 전역 모도 이렇게 맞춰줬습니다. 와, 진짜 일단 예, 지금까지 저를 기다려주신 예, 저의 구독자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냥 볼까? 보자. 뭐야 이거 왜 안 늘어나? 와, 1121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말출 나와서 그 로스트아크 영상이랑 이게 좀 다른 것들 또 좀 업로드 해봤는데 예, 그래도 봐주긴 봐주시네요. 예, 그 나중에 이제 말출 때 이제 GTA 컨텐츠가 마침 있어서 또 이제 마쿠티 형이랑 GTA 컨텐츠도 하고 예. 아무튼 드디어 예, 드디어 우리 나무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전역을 했습니다. 와, 뭔가 막 진짜 믿기지가 않았어 진짜. 와, 그 군대 나오면서 진짜 내가 이대로 전역인가, 사실 개꿀잼 몰카가 아닌가, 우리 보호관님이 PPAP를 추면서 걸어오시는 게 아닌가, 정말 이런 생각 정말 많이 했는데 와, 집에 무사히 도착했네요. 예, 전쟁도 안 나고. 자다 일어나면 훈련소 2일 찬 거 아니야? 아무튼 예, 아, 예, 좀 마음이 좀 신기하네요. 예, 뭔가 큰 산을 하나 넘은 느낌? 근데 앞으로 또 넘을 산이 많은 느낌? 아무튼 예, 저를 기다려주신 모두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드디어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어딨냐, 여기 있을 텐데. 없나? 입대 영상이 있을 텐데. 인기 업로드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네. 다녀올게요. 아, 이게 자, 저 울고 있는 거 봐. 와, 저랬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전역을 해버렸어. 아무튼 예, 그 군대에 있으면서도 싸지방 자주 하면서 이제 막 바깥 세상 얘기도 많이 듣고 예, 안 힘들었다면 거짓말이고 예, 힘든 것도 있지만 또 재밌는 것도 있고 또 이제 뭐 좋은 것도 있고 예, 그만큼 또 짜증나는 것도 있고 예, 정말 그냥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잘 놀다 온 것 같습니다.
우선은 예, 잠깐 저희 유튜브 얘기를 좀 하자면은 여기 저의 여기 거시기 유튜브 대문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저의 게임 메모장입니다. 예. 저는 그 유튜브라던가 예, 스트리머 같은 걸로 먹고 살 생각은 없고 대신에 이제 그냥 내가 게임하면서 이제 그냥 혼자 게임하면 심심하니까 이렇게 영상 녹화도 하면서 이렇게 업로드 하는 거거든요. 말 그대로 메모장처럼 끄적거리는 유튜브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 공부도 해야 되고 아르바이트도 해야 되고 뭐 할 게 많아가지고 여행도 가고 싶고 그렇다고 제가 제 성격상 절대 게임을 접을 수가 없습니다. 예. 하지만 게임은 줄여 나가려고 합니다. 제 구독자분들에게는 이게 무슨 청천벽력 같은 소리냐 하실 수 있겠지만 <laughs> 아, 애초에 내 유튜브 계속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 구독자분들이 계신 거겠지? 사실 다 유령 회원인 거 아니야? 아무튼 예, 그렇다고 뭐 게임을 접는 게 그 와중에 여기 트위치, 제가 요즘 트위치도 하거든요. 여기 아니 유튜브랑 스트리머지 또 할 것도 아닌데 뭔 소리냐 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말 그대로 제가 게임을 할 때 이제 막 삼삼하게 이제 막 방송을 동시에 하면서 그냥 게임하고 예, 그다음에 뭐 여건이 되면 이제 막 영상 업로드도 자주 하면서 맘 같아서는 그 막 영상 편집도 하고 썸네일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제가 자작해서 이렇게 조금이라도 더 재밌으시라고 이렇게 업로드 하고 싶은데 예, 영상 편집을 제가 해본 적이 없어서 한번 시도는 해보고 싶네요. 예. 아무튼 그 썸네일은 예, 썸네일 <laughs> 너무 그냥 영상 그냥 통째로 올리긴 하는데 앞으로는 주로 이제 재밌는 부분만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업로드 해보려고 합니다. 짧게 뭐 간략하게 이렇게 보기 쉽게? 예. 그리고 뭐 썸네일도 이렇게 한번 착 붙여보고. 아무튼 예. 대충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봤고 예. 제 유튜브를 봐주시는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예. 아, 저렇게 해서 기분 너무 좋네요. 아, 진짜 너무 좋아. 진짜 이 감정. 아, 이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아무튼 예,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정말 예, 다녀왔습니다. 저 전역했어요. <laughs> 아, 너무 좋네요. 예. 진짜 너무 좋다. 그동안 아니야. 군대 썰을 지금 풀 건 아닌 것 같아. 아무튼 예, 모두들 다시 한번 이제 기다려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예, 응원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제 군대 기다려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Thank you.